안녕하세요. 저희는 기찻길옆 작은학교 초등부입니다. 저희 공연은 그림책과 손잡고 당당한 나, 당당한 우리입니다. 요즘은 코로나십구로 학교도 제대로 갈 수 없고 마음껏 어울려 놀지도 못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공부방에서 그림책과 놀며 배우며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공연은 우리가 공부방에서 함께 만든 작품을 담았습니다. 이번 공연은 야, 우리 기차에 탈래와 나의 만석동입니다. 야, 우리 기차에 탈래는 우리 함께 신나게 떠나는 상상 속 기차 여행 이야기입니다. 나의 만석동은 우리 동네 모습을 담은 시화 작품입니다.
야, 우리 기차에 타! 사 학년 김지헌. 야, 우리 기차에 타! 공부방 식구들은 다 타! 어른들 없이 즐겁게 가서 먹고 싶은 것 마음껏 먹고 가고 싶은 곳 마음껏 가자. 캠핑은 일 순위로 가고 삼 박 사 일 말고 일 년 가면 지금까지 못 간 것들을 다 풀 수 있을까? 아니, 이 년. 아니야, 삼 년에 가자. 엄청나게 기나긴 여행을 하자.
야, 우리 기차에 타. 초 삼 학년 유하은. 야, 우리 기차에 타. 우리 기차에 타서 하고 싶은 것은 모두 하고 가고 싶은 곳은 다 가자. 동물들, 사람들 다 좋아. 지구에 있는 곳 모두 가자.
야, 우리 기차에 타! 삼 학년 장윤서. 야, 우리 기차에 타! 나의 기차는 엄청나게 작지만 의미가 많지. 코로나 때문에 못 가는 곳도 실컷 갈 수 있지. 갈 수 있는 곳은 강릉 바닷가, 광화공옥방도 갈 수 있고 술매농장도 갈 수 있어. 나도 알아. 기차가 작다는 걸. 하지만 어디든지 갈 수 있어.
구름 너머 파란 하늘을 끝없이 펼쳐진 바다를 머지않아 너희들 손에 되돌려줄 날이 올 텐데 강물처럼 별이 흐르고 바람이 코끝을 스치는 이 축복을 너희들 손에 전부 남겨줄 수 없다면 정말 미안할 테니. 다 늦어버린 전에 우린 하늘이 되기로 했단다. 평범한 내일의 그 꿈들이 꿈으로 끝나지 않도록 잠시 너희들이 빌려줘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결국 우리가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물. 이제 세상의 어른들은 다투지 않기로 했단다. 이긴 자도 진 자도 없는 한가로운 날들을 위해 그 눈 속에 담겨진 더 늦어버리기 전에 우린 바다가 되기로 했단다. 평범한 내일의 그 꿈들이 꿈으로 끝나지 않도록 잠시 너희들이 빌려줘 이렇게 아름다운 세상을 결국 우리가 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선물.
꽃.
일 학년 박예준. 꽃이 있는데 나비도 그렸다. 좋다. 외로운 연못. 일 학년 임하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연못. 직접 만든 연못. 아니, 텅 비어서 외롭다. 친구가 있으면 외롭지 않겠다. 물고기가 있으면 외롭지 않겠다.
산, 친, 김영희 친구, 아니, 친구랑 엄마가 산에 있다. 기분이 좋다.
고무대야 화분. 삼 학년 김도은. 우리 동네에만 있는 특이한 화분. 바로 빨간 고무대야이다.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고무대야로 화분을 만들 생각을 했지? 화분 네 개가 전부 고무대야이다. 크기가 다양하다. 큰 거, 작은 게 있다. 우리 동네는 참 신기하다.
햇볕. 이 학년 장 별. 그림 그릴 때 햇볕이 내린다. 너무 뜨겁다. 그늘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이제 안 덥다. 딱 적당하다.
공, 공부방 나무집 사 학년 염도호. 공부방 나무집에 들어가 보고 싶다. 나는 한 번도 못 들어가 봤기 때문이다. 들어가서 친구들, 형, 동생들과 놀고 싶다. 코로나가 끝나면 들어가고 싶다.
아무도 안 사는 집. 삼 학년 문예훈. 우리 공부방 앞에 아무도 안 사는 집. 우편물이 와도 계속 안 받는다. 집에 아무도 없어서 다방구 할 때 거기서 숨는다. 마음이 슬프다.
분홍 슬리퍼. 김민, 아, 사 학년 김민주. 골목길에 들어가면 지붕 위에 슬리퍼가 있다. 진초록 지붕 위에 눈에 띄는 진분홍 슬리퍼가 보인다. 누가 햇볕에 말려놓으려고 올려놓았나 보다. 다음 날에는 슬리퍼가 없었다. 슬리퍼가 그림에 나오고 싶었나 보다.
우리 연못 공부방 연못. 일 학년 김지한. 오늘 임하준하고 나하고 종하형이랑 풀국물을 만들었다. 연못에서 형이랑 놀아서 좋았다.
옛날 공부방 일 학년 유하준. 옛날 공부방에서 공부를 해보고 싶었는데 왜 이사를 했을까?